예, 오늘은 Simms Gore-Tex 모자를 좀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왼쪽에 있는 게 Simms 지퍼 캡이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올해 신상 새로 나온, 이거는 그냥 지퍼 계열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레인 캡이라고 하는데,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외면과 내면을 봤을 때 소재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소재는 지퍼 캡이랑 그리고 레인 캡이랑 뭐 별반 틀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차이점을 굳이 두자면은 지퍼 캡은 로고가 왼쪽에 있고, 그리고 레인 캡은 로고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의 차이점은 지퍼 같은 경우는 모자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올해 나온 레인 캡 같은 경우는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레인 캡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있어요. 스몰하고 미디움, 그리고 라지랑 엑스라지, 이렇게 두 개의 사이즈가 있는데, 보통 머리가 정말 크시지 않은 분들은 스몰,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, 머리가 좀 많이 크신 분들은 한 치수 up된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심스가 다른 모자들이 메쉬 캡 같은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멋스러워서 저는 메쉬 캡 모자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, 미국 출장 가서 그때 블랙 프라이데이 때 지퍼 모자를 굉장히 싸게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그때 제가 간 미국 주가 오하이오주인데 콜럼버스가 비가 상당히 자주 오거든요. 송어 낚시를 할 때 우연찮게 그냥 일단 산 거니까 한번 써보자 해서 사용을 하게 됐는데, 그 뒤로부터는 저는 이제 비가 일기예보에 비 소식이 있는 날이면 무조건 지퍼 모자를 사용을 했습니다. 이유는 언제 한번 필드 나가서 비 오는 날 촬영을 한 번 더 하겠지만 진짜 방수 효과가 너무 뛰어나요. 장대비를 맞으면서 한 2시간 이상 낚시를 했을 때 모자를 벗고 툭 쳐주면은 물기가 다 제거가 되더라고요. 정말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 두 개의 모자 가격이 아마 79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이 레인 캡도 마찬가지고요. 이 레인 캡도 제가 아까 비 올 때 잠깐 써봤는데 똑같더라고요. 지퍼 모자에 비해서 떨어지는 그런 안 좋은 부분도 전혀 없고요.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모자가 상당히 고가잖아요. 80,000원이면 고가인데 이 모자를 비 올 때 쓰면 확실히 좋은가를 판단을 해봤을 때 한 가지 좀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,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예, Simms Gore-Tex 자켓이 있는데 이 후디가 있거든요. Simms 자켓은 모든 자켓이 제가 알기로 후디가 있어요. 이 후디도 뭐 고어텍스 기능이 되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굳이 고어텍스 모자를 사용을 해야 될까? 비싼 거? 뭐 그런 부분이 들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쓴다면은 제가 쓴 적이 있는데 이렇게 메쉬 캡 모자를 썼을 때 이 앞부분은 좀 젖는다는 거. 예, 굉장히 많이 젖겠죠. 예. 근데 뭐 굳이 비 오면은 이런 자켓, 고어텍스 자켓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8만원을, 돈 8만원을 주고 고어텍스 모자를 써야 될까, 예, 하는 좀 고민이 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예, 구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한 개쯤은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한 모자가 아닐까, 예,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고, 그리고 뭐 저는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또 이렇게 뭐 모자라든지 Simms 자켓류 의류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예, 시간이 되면 예, 리뷰를 하는 영상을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자는 예, 내일 한번 써보고 예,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비가 왔을 때 실제적으로 맞는 부분들을 제가 한번 표현을 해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